당신의 혈관이 비명을 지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먹은 그 음식이 콜레스테롤 폭탄이었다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현대인들이 고민하는 콜레스테롤 수치 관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우리가 일상적으로 섭취하는 음식들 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위험한 음식들을 집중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콜레스테롤의 기본적인 이해가 필요한데요. 우리 몸에서 콜레스테롤은 세포막을 구성하고 호르몬을 만드는 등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과다한 콜레스테롤은 심혈관 질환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총콜레스테롤은 200mg/dL 미만, 나쁜 콜레스테롤로 알려진 LDL 콜레스테롤은 130mg/dL 미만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달걀, 새우, 간장게장, 곱창, 장어, 명란젓, 메추리알 등 콜레스테롤이 많은 음식을 조심하시는데 사실 이보다 더 위험한 음식들이 있습니다. 현대 영양학에서는 콜레스테롤 수치 상승의 주된 원인으로 간 기능 저하, 만성 염증, 내장 지방 증가를 지목하고 있습니다. 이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5가지 최악의 음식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마가린과 쇼트닝. 마가린과 쇼트닝의 제조 과정을 아시나요? 식물성 기름에 수소를 첨가하여 고체화하는 과정에서 트랜스지방이 생성됩니다. 트랜스지방은 자연계에는 거의 존재하지 않는 인공적인 지방으로 우리 몸에 들어오면 혈관 내벽에 염증을 일으키고 내장 지방을 산화시켜 각종 질환의 원인이 됩니다. 특히 트랜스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은 증가시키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감소시키는 최악의 지방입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영양성분표에서 트랜스지방 제로라는 표시를 믿고 계시는데 이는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현행 식품법상 제품 100g당 0.5g 미만의 트랜스지방이 포함되어 있으면 제로로 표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과자나 빵 같은 제품을 여러 개 섭취하면 실제로는 상당량의 트랜스지방을 섭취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튀김류. 기름을 고온에서 반복적으로 사용하면 트랜스지방이 생성됩니다. 특히 패스트푸드점의 튀김류, 편의점 즉석식품, 배달음식의 튀김은 기름을 여러 번 재사용하는 경우가 많아 위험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180도 이상의 고온에서 16시간 이상 가열된 기름에서는 트랜스지방 함량이 최대 25%까지 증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일부 가공 돈가스 제품에는 쇼트닝이나 마가린이 들어있어 이중으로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냉동 돈가스의 경우 겉면의 바삭한 식감을 유지하기 위해 이러한 성분들이 더 많이 첨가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세 번째, 마블링 많은 고기. 마블링이 많은 고기는 맛있지만 그만큼 위험합니다. 고기의 마블링은 포화지방산이 풍부한 동물성 지방으로 체내에서 림프순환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림프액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와 노폐물 제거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과다한 동물성 지방 섭취는 림프액을 끈적끈적하게 만들어 순환을 방해합니다. 이는 단순히 림프순환 문제에 그치지 않습니다. 림프순환이 원활하지 못하면 체내 독소가 제대로 배출되지 못해 만성 염증이 발생하고 이는 다시 콜레스테롤 수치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최근 연구들은 만성 염증이 동맥경화의 주요 원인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건강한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는 육류 섭취를 줄이고 콩, 렌틸콩, 퀴노아 같은 식물성 단백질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꼭 고기를 드시려면 삼겹살이나 갈비 대신 안심, 등심과 같이 지방이 적은 부위를 선택하고 가능하면 구워 먹기보다는 삶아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액상과당. 액상과당은 값싼 감미료로 많은 가공식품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설탕보다 더 달콤하고 가격도 저렴해 식품 업계에서 널리 사용되지만 우리 건강에는 치명적입니다. 특히 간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심각한데요. 액상과당의 과다 섭취는 지방간을 유발하고 간 기능을 악화시킵니다. 액상과당은 다양한 이름으로 식품 성분표에 표기됩니다. 콘시럽, 과당 포도당 액당, 고과당 콘시럽, HFCS, HFCS 등이 모두 액상 과당을 지칭하는 용어들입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제품으로는 탄산음료, 과일맛 음료, 가공과일 주스, 시리얼, 과자류, 빵류 등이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하루 75g 이상의 액상 과당을 섭취하면 간 내 지방 축적이 가속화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는 결국 대사증후군과 제2형 당뇨병의 위험을 높이게 됩니다. 다섯 번째, 달고 기름진 음식. 달고 기름진 음식은 혈액과 림프액을 탁하게 만들어 전신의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베이커리 제품 중에서도 도넛, 앙버터, 크로와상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버터나 마가린이 다량 함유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제조 과정에서 트랜스지방이 생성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크로와상의 경우 겹겹이 쌓인 반죽 사이사이에 버터가 들어가 있어 한 개만 먹어도 하루 권장 포화지방산 섭취량의 절반 이상을 섭취하게 될 수 있습니다. 앙버터는 여기에 달콤한 팥앙금까지 더해져 혈당 급상승을 일으킵니다. 케이크의 생크림이나 버터크림도 주의해야 할 대상입니다. 이러한 크림류에는 포화지방산과 트랜스지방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으며 여기에 설탕까지 더해져 더욱 위험합니다. 최근에는 건강을 고려한 대체 크림이나 저지방 크림이 출시되고 있지만 이 역시 과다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위한 실천 방안. 1. 집에서 직접 조리하기. 식재료를 직접 선택하고 조리하면 첨가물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2. 식품 표시 꼼꼼히 확인하기. 특히 트랜스지방, 포화지방, 당류 함량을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3. 채식 위주의 식단 구성하기. 채소와 과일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4. 오메가3 섭취 늘리기. 등푸른 생선, 아마씨, 호두 등을 통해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세요. 5. 규칙적인 운동하기. 하루 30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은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결론적으로 콜레스테롤 관리는 단순히 특정 음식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식습관 개선과 생활습관 변화가 필요합니다. 특히 오늘 설명드린 5가지 위험 식품들은 반드시 제한하시고 대신 신선한 채소와 과일, 통곡물, 저지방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혈관 건강은 지금 이 순간의 식사 선택에서 시작됩니다.